안녕하십니까, 불편한TV 싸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신탄진 신일동에 위치한 그 가마솥 해장국에 왔습니다. 이곳은 그 전에 제가 이렇게 맛집 돌아다니면서 진짜 맛집들은요 선배님 <laughs> 소개로 오는 곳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가 처음 제가 먹게 된 계기가 그 사회인야구 하시는 선배님 소개로 처음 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출장을 가거나 신탄진 쪽 오면은 제가 여기 꼭 들러서 해장국을 먹고 가는 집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가 그 살면서 정말 진심으로 그 해장국으로는 1번인 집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제가 여기 와서 먹는데 놀랬어요. 제가 왜 이런 집을 그때 처음 왔지? 와, 진짜 이런 집이 있었나? 이럴 정도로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맛집 촬영하는데 이곳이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계획도 없이 <laughs> 무턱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기대됩니다. 그때 그 맛이 오늘 꼭 나올 겁니다. 이 가마솥이 무쇠 가마솥이에요. 옛날 전통 방식으로 푹 구워 삶습니다. 아주 깊어요. 맛이 아주 깊어요. 자, 이곳은 정말 제 싸가지 이름을 걸고 적극 추천하는 곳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여기 오셔서 한번 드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왜 이렇게까지 추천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해장국 진짜 1번입니다. 1번. <laughs> 말이 필요 없습니다. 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가마솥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제가 이거 정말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 진짜 예정에도 없는 촬영입니다. 이건 진짜 정말로요. 근데 여기 오시면은 이 고추 다진 거를 주거든요. 그 고추 다진 걸 이렇게 한 숟갈을 넣어야 됩니다. 정말 맛있어요. 야, 자, 선지 이렇게 선지 들어있고요. 자, 우거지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천엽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근데 저는 항상 먹던 맛인데 진짜 맛있거든요. 와. 자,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천엽하고 요 안에 있는 내용물부터 먹는데 오늘은 이거 다 같이 먹을게요. 와. 자, 그리고 여기가 곰탕이 또 유명하거든요. 곰탕이, 야, 자, 이 곰탕입니다. 곰탕도 마찬가지예요. 가마솥에 그냥 푹 구워가지고, 이거는 사실 조미나 이런 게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솥단지에 그냥 푹 굽는 겁니다. 그냥 기가 막혀요. 곰탕 먹을까 해장국 먹을까 하다가 저는 해장국으로 선택했습니다. 여기가 해장국이 일단 1번이에요. 해장국은 전국 1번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 박 PD도 지금 옆에서 먹고 있는데 진짜 감탄을 금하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 이 가마솥에서 우러나오는 이 깊은 맛은 일반 이 체인점 프랜차이즈점에서 흉내낼 수가 없어요. 진짜 와, 대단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여기 관평동 비즈센터나 이제 산업단지 있는 쪽 있는 분들 15분밖에 여기 15분? 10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와서 드셔보십시오. 와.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뜨거운지도 모르고 막. 시청자 여러분, 아쉽게 이제 마지막 국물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떨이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진짜 다 먹어.
정말 맛있습니다. 와.
이 가마솥에 24시간을 이렇게 우려내니까 확실히 맛이 다른 식당하고 잠깐 이렇게 끓여서 나오는 음식하고는 진짜 천지차입니다. 너무 맛있고요. 여긴 제가 방송을 떠나서 개인적으로 이곳에 와서 드셨는데 맛이 없다, 꼭 말씀해 주세요. 제가 방송 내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맛집이에요.